자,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서가에서 몇 권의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책은 바로 십시일반이라는 인권 만화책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책 많이 읽어봤겠죠? 하지만 아직 읽어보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이 책은, 어, 장애인, 노인, 아니면 성소수자들에 대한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쓰여져 있으니까, 그리고 어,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는 만화로 되어 있어요. 자, 학교 도서관에 있으면 한 번씩 빌려봅시다. 자, 이 책은 굉장히 재미있는 책이에요. 선생님 남편이 경상도 남자인데, 어, 선생님이 어느 날 선생님 신랑하고 대화를 하는데, 어, 굉장히 웃긴 거예요. 말투가. 그래서 아, 경상도 사투리에 대해서 내가 한번 책을 찾아봐야겠다 해서, 어, 서점에 가서 구입한 책입니다. 경상도 사투리 학습서예요. 자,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재밌게, 자, 학세리삐라. 자, 여러분 어떤 말인지 아나요? 여기 우리 학교 친구들은 잘 모르겠죠, 그치? 확 때려 버려라 뭐 이런 뜻이래요. 자, 문디자스가 뭐 멍청한 놈아. 자, 이렇게, 어, 대구 경북에서 경상도에서, 어, 주로 쓰이는 사투리에 대한 사전책입니다. 굉장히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다가 좀 지치고 심심하고 뭐 재밌는 책 없을까 하고, 어, 생각날 때는 선생님 요 책 추천합니다.
자, 이 책은 이오덕 선생님의 글쓰기 어떻게 가르칠까라는 책입니다. 어, 선생님은 이 책을 읽고 어, 선생님이 앞으로 독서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며 글쓰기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향을 잡았다고 어, 보면 됩니다. 어, 너희들이 주로 쓰는 언어로 된 어, 그런 글을 써야지 그게 굉장히 좋은 글이다라는 이오덕 선생님의 가르침이 선생님에게 굉장히 어, 크게 와닿았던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어, 글 쓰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나중에 작가가 되고 싶은 친구들 혹은 선생님이 되고 싶은 친구들은 이 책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책은 어, 이희영 작가의 페인트라는 청소년 장편 소설입니다. 이 책이 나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어, 선생님이 어느 신문에서 이 책을 추천한 어떤 작가님의 글을 읽고 이 책을 사서 읽어보았습니다. 자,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이 책은 굉장히 쉬운, 어, 쉬운 문장으로 쓰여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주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에스에프적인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큰 주제를 얘기하자면 이 책은 먼 미래 사회에서 아이들이 부모님을 선택하는, 어, 굉장히 충격적인, 어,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어, 진정한 부모가, 부모의 역할은 어떤 것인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미래에 어떻게 변하는, 변할까. 어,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특별한 그림책이 있어서, 어, 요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책은 부여에 있는 송정 그림 마을에 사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직접 이야기를 만들고 그림을 그리신 그림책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책 하면 전문 작가들이 주로 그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 누구나 그림책 작가가 될 수 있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어, 직접 쓰고 그리면 그림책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책들은 부여에 있는 송정 그림 마을에 가면 직접, 어, 살 수도 있고요. 요렇게 이 직접 이 책을 만드신 분들이, 어, 그림책을 직접 낭송까지, 낭독까지 해주시기도 합니다. 어, 우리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우리 부모님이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함께 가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책은 어, 여러분들이 요즘에 미디어 literacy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 미디어 literacy의 힘을 어떻게 하면 기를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런 책입니다. 뉴스 믿어도 될까? 요즘에 가짜뉴스가 굉장히 많이 범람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뉴스와 가짜 뉴스를 걸-, 걸러내는, 뭐 골라내는 그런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거를 비판적으로 기사를 읽고 해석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 그런 이야기를 다룬 책입니다. 신간도서입니다. 서점에 가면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추천하는 에세이입니다. 모두 열 권의 책을 추천할 거예요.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 이 자료는 독서 교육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본 사이트 외 다른 사이트 등에서 공유 및 게시하여 재배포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